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 일 오늘의 해외 선물 시황입니다. 나스닥 백 선물이 영 점 사사 퍼센트 강세를 유지하며 주도했으며 현재 AI 기술주 중심의 시장 모멘텀이 견조합니다. 미국 시장은 에스앤피 오백과 Nasdaq 모두 신고가를 기록했고, 하지만 장 마감 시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, Nasdaq 컴파짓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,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며 단기 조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. 아이엠에프는 글로벌 성장률 전망을 삼 점 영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며 경기 회복 기대를 높였고, 미국 소비자심리지수도 구십칠 점 이로 개선되었습니다. 이번 주 연방준비제도 FOMC 회의에서는 금리 동결이 예상되지만 파월 의장이 내놓을 가이드라인이 향후 시장 방향의 핵심입니다. 기술주 실적 주간이 본격화되며 마이크로소프트, 메타, 애플, 애머잔의 실적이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고, 금은 안전자산 수요로 반등, 유가는 소폭 하락한 가운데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달러 육십육 점 육영 수준, 금 가격은 안정 흐름을 보였습니다. 무역 기한 연장 논의, AI 중심 기업 모멘텀, 환율 자산 흐름 변화까지 다방면으로 시황을 정리한 오늘 영상 도우미K였습니다.